이십일 세기 글로벌 대표 쇠맛을 네 명의 여전사가 담당하고 있다면 십구 세기 유럽의 대표 쇠맛은 이 화가가 담당했어요. 우리에게 그리스 로마 신화 그림으로 유명한 원조 쇠맛, 귀스타브 모로가 집착했던 여인은 누구였을까요? 귀스타브 모로는 십구 세기 프랑스 상징주의의 대표적인 화가예요. 상징주의란 단순한 현실 묘사를 넘어 감정과 상상을 통해 보이지 않는 세계를 표현하고자 하는 예술이에요. 그래서 모로는 신화와 종교 이야기들을 인간의 존재와 본질을 탐구하는 상징적인 도구로 활용했죠. 모로는 그 중에서도 인간적인 내면 속 갈등을 표현하려고 했어요. 거기에 금속, 보석, 식물 등 장식적인 요소들을 강조하여 그림의 신비로움과 초현실적인 느낌을 더했죠. 그런 모로가 유독 집착하며 그린 인물이 있어요. 바로 성경에서 죄악과 탐욕을 상징하는 인물 중 한 명이자 윤리적 갈등의 정점을 보여주는 살로메죠. 사촌지간이었던 헤롯 왕과 헤로디아의 결혼 이후 군중들에게 존경받고 있던 세례자 요한은 둘의 결혼이 불법이라며 비난했어요. 그 일을 계기로 헤로디아는 요한에게 앙심을 품게 되었죠. 어느 날 헤롯 왕의 생일 축하연에서 헤로디아의 딸 살로메가 아름다운 춤을 추었고 그 춤에 감동한 헤롯 왕이 살로메에게 소원을 들어주겠다고 말했어요. 어머니 헤로디아로부터 비밀스러운 부탁을 받은 살로메는 헤롯 왕에게 말했어요. 요한의 목을 제게 주세요. 왕으로서 약속을 지켜야 했던 헤롯 왕은 군중들의 시선은 무시한 채 요한을 처형하게 되었고 이 사건으로 인해 살로메는 욕망을 통해 파멸을 초래하는 상징적인 인물이 되었죠. 모로는 방금 들려드린 살로메 이야기를 바탕으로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을 표현하는 데 집착했어요. 살롬 Dancing Before Herod은 살로메가 헤롯 왕 앞에서 춤을 추며 요한의 목을 요구하는 장면을 그린 그림으로 그림 속 살로메는 화려하고 어두운 배경 속 홀로 황홀하고 신비로운 분위기를 자아내며 춤을 추고 있어요. 모로는 해당 장면으로 몇 점의 그림을 그렸는데 살로메의 매력을 극대화하여 보는 이들이 헤롯 왕의 결정을 납득할 정도로 아름답게 표현했죠. 살로메의 독무는 매력을 드러내는 수단이 아닌 인간의 파괴적인 욕망을 상징해요. 살로메의 손끝은 아름다운 몸짓이 불러올 비극적 결말을 암시하고 있죠. 여러분이 살로메였다면 요한의 목을 받았을 때 어떤 기분이었을 것 같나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죄책감에 괴로워하는 살로메와 욕망을 쫓는 살로메 중 어느 쪽에 더 가까울지 상상해보세요. The Apparition 환상에서의 살로메는 욕망의 끝에서 죄책감에 둘러싸인 인간을 상징해요. 무고한 희생자가 영적인 존재가 되었음을 암시하듯 요한의 뒤에선 후광이 비치고 있고 공중에 떠있는 요한의 머리는 살로메를 정면에서 바라보고 있어요. 그런 요한의 시선을 살로메는 고개를 떨구며 피하고 있죠. 이런 초현실적인 장면은 살로메의 내면 속 갈등과 죄책감을 암시해요. 살로메는 자신과 어머니의 욕망으로 저지른 죄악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요한을 육체적 죽음을 넘어선 영적인 존재로 받아들이고 있어요. 이 그림은 살로메의 행위에 대한 심판과 구원이라는 복잡한 메시지를 담고 있죠.
반면에 모로의 다른 그림 속 살로메는 환상과는 정반대의 모습을 하고 있어요. 요한의 목을 담은 쟁반을 들고 있는 살로메의 고요하고 무심한 표정은 죄책감이라곤 찾아볼 수 없죠. 본인의 손에 든 쟁반은 자신의 욕망을 충족시킨 결과에 불과한 것이기 때문이에요. 이렇게 모로는 살로메가 자신의 행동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을 묘사하여 그녀의 냉정함과 잔혹함을 극대화했어요. 어머니의 요청으로 어쩔 수 없이 요한의 목을 요구한 불쌍한 살로메가 아닌 거부할 수 있었음에도 스스로 잘못된 선택을 한 살로메에게 집중한 것이죠. 처음 모로의 그림을 보는 사람들은 화려한 색채와 정교한 묘사에 시선을 뺏기지만 자세히 들여다보면 그림 속에 숨겨진 비밀과 인간 본질에 대한 질문이 담겨 있음을 발견할 수 있어요. 대표적으로 모로의 예술적 집약체라고 할 수 있는 주피터와 세멜레가 있어요. 쇠맛 가득한 섬세하고 화려한 그림은 보는 이들을 황홀하게 만들지만 세멜레의 욕망이 담긴 부탁으로 신의 모습으로 나타난 주피터, 신의 능력에 압도되어 죽음을 맞이한 인간 세멜레, 슬픔으로 가득 찬 인물들, 더 아래 욕망을 먹는 지하 세계의 괴물과 악마들을 한 장면에 묘사하고 있어요. 화려함 뒤에 숨어있는 이 모든 요소들이 욕망으로 인해 파멸에 이르는 인간의 운명을 상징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이처럼 모로의 작품을 감상할 때 그의 의도를 해석해보면 상징주의 예술 본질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게 된답니다. 모로는 본인이 창조한 예술세계 안에서 살로메와 같은 종교 그림과 함께 스핑크스 퀴즈를 마치는 오이디푸스와 히드라에 맞서는 헤라클레스 등 신화 속 이야기를 그리기도 했어요. 후에 모로는 오귀스트 도미니크 앵그르, 클로드 모네가 다녔던 파리 에콜 데 보자르에서 교수로서 제자들을 양성했어요. 그림으로 인간의 본질을 탐구했을 뿐만 아니라 본인의 제자들도 스스로의 내면을 탐구하여 예술을 펼칠 수 있도록 도왔죠. 모방이 아닌 자신만의 개성적인 예술을 추구하라는 그의 다정하고 자유로운 교육은 많은 학생들에게 영감을 주었고 모로를 앙리마티스와 같이 훌륭한 예술가들을 길러낸 존경받는 스승으로 만들어주었어요. 인간의 내면과 욕망을 탐구했던 귀스타브 모로의 이야기, 여러분은 어떻게 감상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